육공구육이 격리된 이후 재단은 녀석을 격리하기 위해 무수히 많은 노력을 해왔는데요. 하지만 현재 재단은 육공구육에 대한 격리를 사실상 포기한 상태랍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물론 재단이 처음부터 육공구육의 격리를 포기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일단 변칙성이 발동되는 순간부터는 보안시설의 갑작스러운 고장 등 원인을 알 수 없는 현상들이 발생해 녀석을 가둬놓을 수도 또 녀석을 막아낼 수도 없다는 사실을 몸소 체험한 재단은 긴급회의에 돌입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대로 두다간 육공구육에 의해 소멸되는 피해자가 지속적으로 발생하는 것은 물론 수많은 대중들에게 노출되는 것도 시간 문제였기 때문이었답니다. 이런 상황을 타파하기 위해 재단은 가장 먼저 표적을 완전히 보호하려 시도했는데요. 육공구육이 표적에게 도달하지 못한다면 최소한 추가적인 피해자가 발생하지 않을 것이라 생각했기 때문. 표적으로 선택된 인물을 확인한 재단은 육공구육과의 접촉을 피해 녀석보다 먼저 대상을 확보한 뒤 녀석이 쉽게 도달할 수 없는 비밀 장소로 표적을 옮기는 데까지는 성공했지만 문제는 그 다음 육공구육을 목격한 사람들이 녀석을 돕기 위해 비밀 장소로 모여드는 탓에 크고 작은 사고가 발생한 것은 물론 변칙성도 제도 없는 일반인의 자유를 완전히 박탈했다는 점 때문에 윤리위원회의 경고까지 받으며 처참히 실패. 반대로 휴면 상태의 육공구육을 추적이 불가능한 장소, 가령 우주나 심해로 보내려고도 했지만 녀석을 위험성이 있는 장소로 보내는 것 자체가 위협을 가하는 것이라 여겨진 탓인지 원인을 알 수 없는 기기 고장 등이 발생해 제대로 된 시도조차 못해보고 또 실패. 재단치고는 예외적으로 육공구육을 제거하기 위해 녀석이 인지하지 못하는 곳에서 공격을 시도하거나 제삼자를 속여서 공격을 시도하기까지 했지만 역시나 육공구육의 변칙성 때문인지 실패하고 말았는데요. 결국 재단은 오랜 고민 끝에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격리 절차를 수립한답니다. 현재 육공구육은 인간형 격리실에서 이십사 시간 행동 변화에 대한 감시를 받고 있긴 하지만 녀석의 변칙성이 발동되는 순간부터는 그 누구도 녀석의 앞길을 막지 않는데요. 오히려 제타 이십구, 통칭 블러드 브라더스의 제일 팀이 나서 가장 편리한 운송수단을 사용해 육공구육을 목적지까지 직접 에스코트해주고 있답니다. 또한 동시에 제이 팀은 가장 빠른 경로로 이동해 표적을 확보한 뒤 흡수 과정에서 최소한의 고통과 두려움을 겪도록 신경안정제를 투입, 흡수가 끝나는 즉시 격리실로 육공구육을 데려오고 있는데요. 네, 표적의 흡수는 불가피하다고 판단. 대중들에게 육공구육의 노출을 줄이는 방향으로 타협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랍니다. 물론 그 와중에도 여전히 육공구육의 제거를 주장하는 요원도 존재하는데 과거 육공구육을 막는 과정에서 변칙성에 의해 임산부가 있는 병실의 문을 직접 열 수밖에 없었던 찰리 요원. 그는 죄책감에 한참을 술에 빠져 살았는데요. 하지만 현재는 자신의 손으로 육공구육을 제거하기 위해 동료들의 온갖 조롱에도 불구하고 육공구육의 격리 담당을 맡고 있답니다. 그는 오랜 고민과 연구를 거쳐 육공구육을 제거할 몇 가지 방법을 구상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가능성이 높은 건 위험한 에스씨피라면 파괴도 서슴지 않는 요주의 단체 지오씨의 성향을 이용하는 것인데요.
그는 육공구육의 존재를 숨긴 채 마치 엄청나게 위험한 존재를 운반하는 것으로 지오씨를 속일 수 있다면 그들의 성향상 알아서 육공구육을 운반 중인 차량을 파괴하려 들 것이고 육공구육을 의식하지 못한 채 실행한 공격은 녀석의 변칙성의 영향을 받지 않으리라 추측하고 있답니다. 이건 외에도 유일하게 표적만큼은 육공구육을 공격할 수 있다는 사실을 이용해 표적에게 강력한 총을 제공하는 방법, 인공지능을 이용해 육공구육을 제거하는 방법을 제시하기도 했지만 인공지능마저도 육공구육의 변칙성에서 자유롭지 못할 가능성이 있다는 점, 총 사용 시 과거에도 그랬던 것처럼 육공구육을 도우려는 사람들의 개입으로 인해 추가적인 피해가 발생할 수도 있다는 점 때문에 보류, 현재 지오씨를 활용한 제거 방법이 가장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평가되고 있는데요. 만약 여러분들이 재단 박사라면 육공구육을 제거 혹은 격리하기 위해 어떤 방법을 사용할 것 같으신가요? 또 격리라면 세계 최고를 자랑하는 재단조차 사실상 격리를 포기하게 만든 육공구육의 정체는 무엇인 걸까요?